안녕하세요. 성호입니다. 오늘은 역사나들이로 떠나는 남양주를 찾아가 보았는데요. 첫 번째 장소로 홍유릉유릉은 조선 제27대 왕 순종과 비 순명효왕후 민씨, 계비 순정효왕후 윤씨 세 사람을 합장한 무덤이라고 하는데요. 고종과 명성황후의 무덤인 홍릉과 함께 1970년 5월 26일 사적 제207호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순명효왕후는 순종이 즉위하기 전인 1904년 11월 5일 숨졌고 이듬해 1월 4일 양주 용마산 아래 언덕에 예장되었다고 하는데요. 1926년 4월 25일 순종이 세상을 떠나 그해 6월 11일 홍릉 왼쪽 산줄기 현 위치에 안장되면서 순명효황후를 이장하여 합장하였고 1966년에는 순정효황후가 합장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마지막 왕릉인 유릉은 조선 왕릉 중에서 하나의 봉분에 3명을 합장한 유일한 동봉삼신릉이라고 하는데요. 홍릉처럼 황제릉 양식으로 조성되어 있지만 홍릉에 비해 능역 규모가 약간 작은 편이라고 합니다. 봉분을 감싼 병풍석과 난간석에는 꽃무늬가 새겨졌으며 혼유석, 망주석, 사각, 장명 등의 석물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리멤버 1910은 나라를 잃은 고종 황제와 백성의 한이 담겨있는 남양주 홍유릉 앞에 무장독립운동의 산실이자 광복군의 초석이 된 신흥무관학교 설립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남양주시 화도읍 가곡리 토지 등 전 재산을 희사한 이석영 선생 육형제의 애국심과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기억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무장항일 독립투쟁의 주역인 신흥무관학교 출신 등 독립투사들의 피와 땀, 정신을 이어받아 지난날의 아픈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대를 다짐하는 역사문화 공간인데요. 리멤버 1910은 우리 민족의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인 경술국치가 일어난 해이자 이석영 육형제가 국권 회복을 다짐하며 중국으로 망명을 떠난 1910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남양주시립박물관은 남양주의 삶과 죽음, 학문과 풍류의 터로 삼은 선조들의 자취를 담은 곳이라고 하는데요. 2010년 4월 남양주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 전시하여 시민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 개관하였다고 합니다. 상설전시실에서는 우리 시에서 출토된 구석기유물부터 조선, 근대의 다양한 민속유물 등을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획전시실에서는 매해 새로운 주제의 다양한 전시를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이들과 함께 남양주로 역사나들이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